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희 또 김지민 특집으로 또 만나 뵈네요.
시가.
네.
아, 왜 이렇게 많이 뵈는지 모르겠네요.
네네. <laughs> 왜 이렇게 많이 뵀냐고요? 네.
오, 마법사.
네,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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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법사가 뭐 포테이토 만두를 먹고 있네요, 만두. 이게 똠양꿍이네요, 똠양꿍.
오, 오, 똥냥고 진짜 맛있죠.
아,
그러니까 배고프네요.
조용히 하세요.
바바리엔.
<laughs> 네, 김지민 씨의 좀 부, 김지민 씨의 부주의한 행동은 좀 양해를.
흑인, 흑인, 흑인. 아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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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녀, 마녀, 마녀.
아,
아, 흑 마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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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세요. 좀 나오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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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촬영하는데 이게 뭐, <gasps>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지저분합니까?
아, 지저분하다니요.
왜 이렇게 복잡합니까? 어, 이건 배고플 때 하는 소리인데요?
아, 제가 열심히 모아놨던 골드가 다 빠가, 다 빠져졌어요.
우르륵, 우르륵.
백 퍼센트예요. 다 부셔졌어요. 저희, 제 마을을.
아, 잠깐만요. 전 이 게임을 좀 해본 적이 있는데, 저 게임 저 맨날.
보세요.
근데 구름이 이렇게 왜 쌓, 쌓이는 거지? 여기,
어우, 소리가 너무 크다.
좀 줄이죠? 일 분 십 초, 일 분 구 초. 자, 왜 이렇게 싸워, 싸워, 싸우고 있지? 와, 지금 정말 만약이다. 아, 징그러워요. 왜 이렇게 누가 도, 돌아다니고 있냐? 이게 가민, 이게 징원씨 마을이에요? 이게, 이게 징원씨, 어, 마을이에요?
저 지금 일이에요.
아, 지금 이게 징희씨 마.
보기도 싫어요. 제가 한번, 네, 제가 한번 복수를 한번 해볼까요?
정말. 지금 게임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있잖아요. 아까 복수를 해가지고, 네, 지금 여기 있잖아요.
네.
네, 잠시만요.
자, 아,
네, 저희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내가, 어, 제가 있잖아요. 저기 맨 앞에 있는 거 있잖아요.
네.
맨 앞에 있는, 네. 어, Dragon Kingdom. 네, 가운데에 있는, 네. 어, 힌디어. 네. 가운데에 있는 거요. 네.
가운데 있네.
맨 앞에 벌룬으로 공격하고 아처퀸 팔 레벨, 바바리안 킹 칠 레벨. 네, 이렇게 시작하는 마을을 제가 복수했습니다. 네. 지금 한번 방문을 해볼까요?
좀,
어떻게 되는지?
해보세요.
회복을 했을까요? 회복을 했네요.
와, 아, 정, 이건 진짜 저한테 집에 완전 마음에 드네요.
제가 제가 이거를 복수했습니다. 제가 다시 보, 한번 보실래요? 보세요.
이게 제 말이었으면 좋겠네요, 제 마을.
보세요. 제가 복수했습니다.
징, 징일씨.
여기를.
이게 거의 다 부셔집니다.
이게 거의?
네.
근데 가민, 근데 징글씨가 이겨요?
네.
거의 부시는데 징, 징글씨가 이긴다고요? 전 아닌 것 같은데요, 징글씨? 근데 왜 동전이 튀어나오는 거예요? 네? 징글씨, 왜, 왜 동전이 튀어나오는 거예요? 지금 징글씨가 공격하고 있는 거예요?
네.
왜 지금, 왜 지금 공격을 안 해요?
아, 지금 아까 공격한 거 보여드리는 거예요.
아까. 근데 거의 부셔지네요.
네, 이제 그만 봅시다. 이제 없어요, 이제. 네, 제가 저희를 공격한 마을에
근데 제가 한번 공격해보면 안 됩니까?
잠시만요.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근데 왠지 마을이 너무 넓어가지고 공격을 못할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네.
근데 제가 좀 잘합니다.
맞아요. 클레-, 이 김지민 씨가 엄청 잘해가지고 저 지금 김지민 씨 마을 보여드릴까요?
제 말은 여기 있습니다. 제 말 어디 있지? 저 이제 저 섰잖아요. 파피라 파라구예요, 저? 아, 파라구라고 쳐요.
아, 이거 아니에요? 어, 아니네요. 아, 아, 지금 클랜이 저희가 아니에요? 클랜이 저희가 아니에요?
모르겠어요.
아, 일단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분명히
지금 제가 하는 겁니다.
네. 아, 저 지민 씨 역시 포스가 조금, 네.
어, 이게 제 마을이에요?
아니에요.
<laughs> 네.
여기 공격하시게요?
그래서 제가 지금 만, 만, 만지락만지락 거리고 있잖아요. 어, 제가 지금 이거 고, 고, 골랐죠, 이 사, 사람들을.
근데 저는 못할 것 같은데요?
왜요? 왜? 왜? 징글씨가 못해요?
어, 저는 이거 좀 무서워요. 그냥 넘기면 안 돼요? 빨리요, 빨리요. 넘길게요.
네.
아, 진짜. 그냥 저한테 주실래요?
뭘요?
이걸, 폰을요. 제가 플레이를 할게요. 그냥, 그, 그냥 하실래요?
그냥 제가 할게요.
네. 어!
아, 제가 못해요. 제가 못해요. 우선 해볼게요, 우선.
네, 한번 해볼게요. 한번 해보세요.
네. 그냥 정도, 정도 또, 또 눌러버리고 싶어요. 이거 너무, 이거 너무 보, 복잡한데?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아, 지금 하고 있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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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지금까지 손을.
아, 대포가 맞았네.
아, 너 어떡하지?
저 이쪽으로 좀 들어가 볼까 합니다.
지금 엄청 잘하고 있죠?
아, 네, 힘듭니다, 조금. 제가, 지금 제가 지금 잘하고 있나요? 지금 산을 다 어, 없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네, 나 동바밖에 없네요.
오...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 지금 다 부서지고 있습니다. 아, 나 잘하고 있네. 지금 도, 돌아오고 있어요. 좀, 어, 어, 좀 어지러웠나봐요.
와, 이겼습니다.
이겼어요? Yes, 나 이겼다! 저 이거 잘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잘하잖아요. 보세요.
와, 나 잘하고 있어요. 우와.
어, 지금 아예 폰을 내려놓으셨네요. 이겼으니까.
아, 왜요? 저, 이겼어서. 아니, 표 내는 게 뭐 어때서요? 헉, 이겼어, 이겼어요, 이겼어.
와, 자원이 장난 아니네요.
저요? 준현씨?
제발 사십팔만 나와라.
사십팔만 나와라.
전리품 사십팔만 나와라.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꿈, 꿈, 꿈이야. 사십팔만 나오면.
와!
와.
근데 이건 저희가, 제가 클랜성을 오 레벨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요.
그거 저한테 고, 고, 고맙다고 하세요. 네? 저한테 고, 고맙다고 하시려고요. 저한테 고맙다고 하시라고요.
너무 고마워요.
절 보면서 하실래요?
너무 고마워요.
절 보면서 하시라고요.
너무 고마워요.
<laughs> 알겠습니다, 재밌어.
여러분, 제가 클랜성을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아, 또 클래시 로얄 게임 저, 저한테 시켜서 이렇게 하게.
아, 클래시 오브 클랜입니다.
그죠, 죄송합니다. 클래시 로얄 클랜 하게 돼서 저한테 뭐 돌아오라 하세요. 그럼 제가 그때 드릴게요.
그럼 제가 업그레이드를 할까요?
이제 저가 한번 해보면 안 될까요? 그럼 이제 가민 씨가 한번 해보세요.
업그레이드를 할까요? 아니면 장벽을 더 업그레이드 할까요?
장벽 업그레이드 하는 게 더 나, 아, 낫지 않나요?
그러니까요. 장벽을 업그레이드 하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클랜성을 그냥 크게 한번 쏘는 게 나을까요?
아, 그게 한번 쏠까? 그거 한번 쏠까? 어, 지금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아, 야!
여러분들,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뭐 했어요? 아, 저도 물어보고 하세요.
죄송, 죄송. 좀 짜증나시지 않아요?
이분 좀 짜증나시죠, 여러분들?
아니요?
지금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제 맘이에요.
제 맘이에요. 이게 뭐예요?
제 맘이에요.
제 맘이에요. 이게 뭐예요?
자, 이제 엘릭서를 업그레이드 할 걸 조금 찾아봐야 돼요.
이번에는 가미님이 해주세요.
아, 이걸로 바바리안을 업그레이드 하면 되는데요.
아, 바바리 업그레이드 해야죠. 바, 바바리 세잖아요.
아, 금강 업 십일 레벨 업그레이드 하는 거 너무 귀찮아요.
네, 저도요. 근데 왜 가미님은 왜 핸드폰을 가지고 있으시죠? 아, 나.
아까 드렸잖아요.
아니, 그건 게, 게임 너무 짧았어요.
그럼 이번엔 장인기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누가요?
제가요. 네. 근데, 어, 근데 장인기지를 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많이 안 남아서, 네, 저희가 다음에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벌써 시간이 이렇게 돼. 그럼 제가 한 판밖에 안 했어요.
네, 아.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냐? 자, 이제 헤어져야 할 시간이에요.
네. 네, 뭐, 아처가 숨을 쉬고 있어요.
자, 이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 한 번씩 눌러주시고, 네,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네.
아, 그리고
시청해주신 모든, 모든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네.
뿡꾸 빵까.
근데 저 유튜브로 치면 징징이도 치면 우리가 저희가 나오니까 징, 징징이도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징징이도 치시면 안 되고, 징징이똥 사총사로 치시면 됩니다.
아, 그러면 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